여러분, 혹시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얻기 위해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좋은 집, 좋은 차, 명예, 그리고 재산. 하지만 정말 솔직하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탈무드의 이야기는 바로 이 진실을 깨닫게 해주는 이야기입니다. 한 마리 영리한 여우가 포도원에 들어가기 위해 사흘을 굶었고 맛있는 포도를 실컷 먹었지만 결국 빠져나오기 위해 다시 사흘을 굶어야 했던 이야기. 이 짧은 이야기 속에 우리 인생의 모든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옛날 어느 포도원 근처에 한 마리 여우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여우는 울타리 너머로 탐스럽게 익은 포도송이들을 발견했습니다. 보라색으로 연그러가는 포도들은 햇빛을 받아 반짝반짝 빛이 났고 그 달콤한 향기가 바람을 타고 여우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여우는 입맛을 다시며 생각했습니다. 저 안에만 들어갈 수 있다면 얼마나 맛있는 포도를 실컷 먹을 수 있을까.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포도원 주위에는 튼튼한 울타리가 빈틈없이 쳐져 있었고 여우가 들어갈 만한 곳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우는 포도원 주위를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들어갈 틈을 찾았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울타리 아래쪽에 작은 틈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그 틈은 너무 좁았습니다. 여우는 몸을 이리저리 비틀어 보았지만 도저히 그 좁은 틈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여우는 기발한 생각을 해냈습니다. 그래. 내가 며칠 굶어서 몸을 홀쭉하게 만들면 되겠구나. 여우는 그날부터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자 여우의 몸은 눈에 띄게 야위었습니다. 배는 등에 붙을 듯이 홀쭉해졌고 옆구리뼈가 드러날 정도였습니다. 힘은 빠졌지만 포도원에 들어갈 생각을 하니 참을 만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여우는 다시 그 좁은 틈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몸을 천천히 밀어넣기 시작했습니다. 야윈 몸 덕분에 여우는 간신히, 정말 간신히 울타리 틈을 빠져나가 포도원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성공했다. 여우는 기쁨에 겨워 포도나무 사이를 뛰어다녔습니다. 그리고는 탐스러운 포도송이를 발견하자마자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습니다. 사흘 동안 굶주린 배를 채우기에는 달콤한 포도가 그만이었습니다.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여우는 정신없이 포도를 먹어댔습니다.
배가 불러도 계속 먹었고 더 이상 먹을 수 없을 것 같아도 또 먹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포도를 언제 또 먹을 수 있을까? 여우는 욕심껏 포도를 먹고 또 먹었습니다. 며칠이 흘렀습니다. 포도원에서 실컷 먹고 마신 여우의 배는 불룩하게 나왔고 몸은 통통하게 살이 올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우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겠구나. 여우는 들어왔던 울타리 틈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우가 몸을 틈 사이로 밀어 넣으려 했지만 배가 불러서 도저히 빠져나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우는 이리저리 몸을 비틀어 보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를 어쩌지? 여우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는 한숨을 푹 쉬며 깨달았습니다. 결국 또 굶어야 하는구나. 할 수 없이 여우는 다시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처음 들어올 때처럼 하루, 이틀, 사흘. 다시 사흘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배고픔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괴로웠습니다. 주변에는 그토록 먹고 싶었던 포도가 주렁주렁 열려 있었지만 여우는 꾹 참아야 했습니다. 사흘이 지나자 여우의 몸은 다시 홀쭉해졌습니다. 들어올 때와 똑같이 말입니다. 이제야 여우는 좁은 틈을 간신히 빠져나갈 수 있었습니다. 포도원 밖으로 나온 여우는 뒤를 돌아보며 쓸쓸하게 말했습니다.
결국 뱃속은 들어갈 때나 나갈 때나 똑같구나. 사흘 굶어서 들어가고.
사흘 굶어서 나왔으니 결국 아무것도 남은 게 없지 않은가. 여우는 허탈한 마음으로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탈무드는 말합니다. 인생도 여우와 포도원의 이야기와 똑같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벌거숭이 그대로 맨손으로 이 세상에 왔습니다. 그리고 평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얻으려고 노력합니다. 재산을 모으고 명예를 쌓고 권력을 얻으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다시 벌거숭이로 빈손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을 모았어도 아무리 높은 지위에 올랐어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습니다. 탈무드는 사람이 죽어서 이 세상에 남기는 것이 세 가지라고 말합니다. 첫째는 가족입니다. 우리가 낳고 키운 자녀들, 우리와 함께 살았던 가족들이 이 세상에 남습니다.
둘째는 부귀입니다. 우리가 평생 모은 재산, 우리가 이룬 업적들이 남습니다. 셋째는 선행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행한 좋은 일들, 다른 사람들을 도왔던 일들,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아름답게 만들었던 모든 행동들이 남습니다. 그런데 탈무드는 이 세 가지 중에서 선행만이 진정으로 의미 있다고 말합니다. 가족도 결국은 우리와 함께 가지 못합니다. 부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모았어도 저 세상까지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선행은 다릅니다. 우리가 행한 좋은 일들은 우리가 떠난 후에도 세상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도왔던 사람들은 우리를 기억하고 우리의 선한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사셨나요? 혹시 재산을 모으는 데만 급급하지는 않으셨나요? 혹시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만 하지는 않으셨나요? 이 짧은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의미 있게 살았느냐입니다. 포도원의 여우처럼 우리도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갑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우리가 무엇을 했느냐, 어떻게 살았느냐가 우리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결정합니다. 오늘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작은 선행부터 시작해 보세요. 옆집 할머니께 인사 한마디 건네는 것, 길에서 마주친 사람에게 미소 짓는 것, 어려운 이웃을 위해 조금이라도 나누는 것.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우리 인생의 진정한 보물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우와 포도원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배웠습니다. 인생은 짧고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남기는 선한 행동, 우리가 베푼 사랑과 친절은 영원히 남아 세상을 빛냅니다. 재산과 명예를 쫓는 것보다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작은 선행 하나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 남길 수 있는 진정한 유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탈무드의 지혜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책 읽는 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